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, 김용현 장관의 김지미 변호사가 있는데요. 어제 그 변론하면서 뭐라고 이제 주장했느냐. 바로 이제 자기가 김현태 특임단장한테 들은 이 이야기를 법정에서 폭로를 한 거예요. 십이삼 비상계엄 직후에 김현태 당시 칠공칠 특임단장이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에게 박선원, 김병주 이런 이제 민주당 의원 유튜브에 나가지 말라고 했다. 어떻게 눈물 질질질 흘려가면서 박선원, 김병주 이런 게 유튜브에 나가서 처음에 직후에 거짓말로 늘어나면서 조작을 할 수 있는지, 절대 그 민주당 유튜브에 나가면 안 됩니다. 폭로를 어제 한 겁니다. 국정조사 과정에서 그게 이제 박범계까지 들어가지고 실제 곽종근이한테 리허설을 했다. 이렇게 또 폭로한 거야. 하여튼 이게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고 리허설을 했다. 이건 명백한 위정교사입니다. 하여튼 그 곽종근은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군인. 야, 다 파면된데 아무 책임도 없는. 그래, 곽종근이 네 혼자 해임당하기 좋냐? 돈이 그래 좋냐? 참 이게 그 한심한 놈. 부끄럽다.